네, 오늘은 찬송을 맡은 사람들, 찬송을 맡은 사람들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회자님이 제 소개가 없어가지고 잠시 제 소개를 드리자면, <laughs> 저는 부산에서 사역을 하고 있고 아주 좋은 교회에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부산에서는 세 손가락 안에 드는 교회가 아닐까, 그렇게 자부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동의를 안 하시는 것 같은데, 네, 그죠? 네, 좋은 담임 목사님, 또 좋은 성도님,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있는 그런 교회입니다. 제가 그런 곳에서 사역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네, 옆 사람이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오늘 횡재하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우리나라에는 참 우리나라 사람이 노래를 많이 좋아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노래 경연 프로그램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뭐 히든싱어, 뭐 미스트롯, 미스터 트롯, 뭐 싱어게인, 복면가왕, 뭐 옛날 초대로 가면 뭐 나는 가수다, 뭐 너의 목소리를 어쩌고 저쩌고, 네, 온갖 노래 경연 프로그램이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나는 가수다가 거의 어떻게 보면 원조로 보면 될 것 같은데, 본인의 곡이나 다른 사람의 곡을 이렇게 리메이크 해가지고 멋지게 불러서 꼴찌가 되지 않는 것이 그 프로그램의 목적입니다. 이게 벌써 10년이 넘었더라고요. 여러분 노래 좋아하십니까? 근데 사실 더 원조가 있죠. 예, 뭡니까? 전국 노래자랑. 예, 사실 저는 이 프로그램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laughs> 나오는 분들이 다 이렇게 아주 원색적으로 부르지 않습니까? 어쨌든 이렇게 그 노래라는 게 저도 참 노래를 부르는 행위, 부르는 거 아주 좋아합니다. 우리 또 어르신들은 이렇게 노래도 창법이 시대마다 이렇게 있는 거 아시죠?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장삼도 바이브레이션이래 가지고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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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제 해야 됩니다. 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락 발라드가 이렇게 주류를 이루던 시대라 가지고 저는 조금 이렇게 고음과 거친 그런 걸 좋아합니다. 근데 또 요즘은 노래 부르는 거 들어보니까 되게 소곤소곤 사근사근 막 그렇게 노래를 부르더라고요. 저희 이제 뭐 저는 이게 아마 음향 기술의 발달이 한몫했다고 봅니다. 예, 소곤소곤 불러도 워낙 잘 들리는 그 레코딩이 있으니까. 저희 집에 딸이 이제 뭐 어떤 가수를 되게 좋아하는데 정말 사근사근 부르는데 한번 따라 불러봤거든요. 예, 굉장히 부르는 제가 촌스럽고 아재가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어쨌든 그 노래 경연 프로그램의 특징이 뭡니까? 예, 철저하게 사람을 중심으로 부르는 노래입니다. 예, 사람에게 감동을 주기 위해서 단 한 번의 어떤 초절정의 클라이막스를 주기 위해서 고음, 그리고 자극적인 화성, 그리고 굉장히 그 심장 박동을 뛰게 하는 그 저음의 비트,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어떤 인위적인 감동을 주고 자극을 주고, 그러면서 동시에 자신의 어떤 가창력과 실력을 뽐내기 위해서, 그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온갖 것을 다 활용하죠. 조명도 활용하고, 이것을 우리가 세상에서 말하는 노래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근데 사실 우리가 음악, 노래 이것을 말했을 때 이게 누구의 음악이 뭡니까?
과학이죠. 과학. 과학이라는 말이 뭐냐면은 하나님이 만드신 일반 은총의 세계 안에서 기본적 원리가 접목되어 있는 예술적인 원리가 바로 음악입니다. 그러니까 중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수 있는 것과 같이 음악이라는 것도 뭡니까? 주파수와 적절한 배열음이 있기 때문에 이 배열음 아름답게 배열한 게 도레미파솔라시도잖아요. 그죠? 칠음계, 그 유음계. 그러니까 이런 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사부화성을 할 수가 있고, 다양하고도 거의 또 무한대에 가까우면서도 아름다운 음악을 만들 수 있는 것이 바로 음악이고, 그 음악이라는 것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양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이런 원리에 입각을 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 이게 바로 찬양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찬양을 위해서 잘 부르는 것이 중요합니까? 잘 부르는 것이 중요할까요? 하나도 안 중요합니다 라고 하면 말이 안 되죠. 잘 부르면 좋습니다. 무조건 잘 불러야 됩니다. 어떤 면에서 잘 부르고 잘 만들어진 잘 부른 하나의 찬양은 사실 또 웬만한 설교 한 편보다 위대한 힘을 발휘합니다. 그러니까 잘 부르기 위한 것이 찬양의 핵심이 된다면 문제가 되지만, 또는 찬양을 부르는 그 사람이 주인공이 된다면 문제가 되지만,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그 사람이 보인다면 문제가, 곡 자체에 집중한다면 문제가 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게 될 때 얼마나 그게 은혜롭고 아름다운 수단입니까? 그래서 우리가 찬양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이해하고 인식하는 건지 한번 짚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세 가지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찬양이란 무엇인가? 찬양이란 무엇인가? 신명기 31장 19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이제 너희는 이 노래를 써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가르쳐 그들의 입으로 부르게 하여 이 노래로 나를 위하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라. 찬양을 써서 부르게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나를 창조하시고 나를 부르시고 하나님을 높여 드러내게 하는 것, 노래로, 이게 찬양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찬양을 받으시기 위해서 아까 우리 오승준 집사님 기도하신 것처럼 찬양을 받으시기 위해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이 찬양대원들에게 아주 기본적인 구절이죠. 이사야 43장 21절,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하여 우리가 지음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가 뭐라고요?
하나님을 찬송하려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야 할 마땅한 의무이자 동시에 기쁨이 됩니다. 정말 기쁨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 존재이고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마땅히 이 찬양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양을 올려드린다는 것은 아름다운 예물이 됩니다. 그 자체로. 시간을 드리고 나의 마음과 몸을 드리고, 그러니까 우리가 물질로만 예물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아름답게 가사를 쓰고 만들고 또 곡을 써서 동시에 최선을 다해서 연습하고 준비한 것, 우리 예물 아닙니까? 우리 삶을 녹여서 드린 것. 그래서 찬양의 가사가 매우 중요합니다. 가사. 하나님께서 하신 일과 또 하실 일, 우리를 구원하시고 부르시고 구원하신 그 위대한 구속사역. 그러니까 삼위일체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고 기쁨으로 나아가도록 하는 것. 그래서 교육의 목적도 있고 또 동시에 우리를 감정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도록 하여금 이렇게 고취시키는 역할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찬양함에 있어서 많은 요소가 중요한데, 그래도 하나 따지고 보자면 음악적 능력이 중요하겠습니까? 아니면 그 내용과 의미가 중요하겠습니까? 예, 당연히 후자가 더 중요합니다. 내용과 의미가 중요해야만 합니다. 음악적 능력이 중요하지 않은 것은 절대 아니지만 아무리 음악이 좋아도 그 노래의 내용이 하나님을 찬미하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올려드리고 있지 않다면 그것은 절대 죽어도 찬양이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는 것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지금 부르시고 계시는 찬송가들 중에는 사실 거의 대부분이 어떤 곡인지 아시죠? 그 각 나라들의 전통 민요를 거기에 가사를 노랫말에 집어넣어서 찬송가가 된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뭐가 중요합니까? 곡조보다는 가사가 더 중요합니다. 그 노랫말의 내용이 중요하다는 것은 절대 우리가 부인할 수 없습니다. 물론 또 노래 잘 불러야 되죠. 우리가 그 초대교회 때는 어떻게 찬송하는지 아시죠? 주로 시편 찬송을 불렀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그때 당시에는 악보가 없었기 때문에 어떻게 불렀는지 모르지만 주로 단선율, 굉장히 오늘로 치면 지루한, 오늘처럼 막 다이나믹하고 이렇게 막 높낮이가 있는 그런 곡은 아닌데, 그래도 가장 오래된 곡을 우리가 알아본다 그러면 뭐 그레고리안 성가 아시죠? 유군계로 된 거. 더 이전 거는 뭐 기록을 찾기가 힘들다 그럽니다. 우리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냐면, 지금 우리가 부르고 있는 찬송가는 대부분 민요에서 가사가 바뀌어서, 그렇게 왜? 교육의 목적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높이는 데 목적이 있기 때문에 곡조는 그렇게 당시에 만들기도 어렵고 사실 배우기 어렵잖아요, 그죠? 새로운 곡. 우리 권사님들 막 최신 찬양 뭐 이런 거 나오면 배우기 어려우시죠, 그죠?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너도 나도 다 아는 그 노래, 민요. 뭐 당시에 뭐 스마트폰이 있었습니까? 뭐 MP3가 있었습니까? 뭐 블루투스 스피커가 있었습니까? 지금은 막 어디 생태공원 가보면은 막 뭐 스피커 이만한 걸 목에 걸고 막 할아버지들이 막 온갖 트로트를 다 틀고 다니시는데, 뭐 우리가 뭐 그런 게 있었습니까? 어쨌든 뭡니까? 너도 알고 나도 아는 그 곡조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찬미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노랫말을 넣은 거, 하나님의 위대하신 일, 하나님의 성품, 예수 그리스도의 위대한 사역. 그래서 우리 찬송가도 보면 곡조는 같은데 다른 거 있잖아요. 예, 새벽부터 우리 사랑함으로써 이것도 있는데 또 뭡니까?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예, 이거 496장, 284장 예, 다릅니다. 근데 가사는 다릅니다. 근데 곡조는 같습니다. 옛날엔 다 그렇게 불렀다고요. 예, 교육의 의미가 강한 거죠. 예, 그래서 찬양학에 의하면은 뭐 가사는 몸이고 곡조는 옷이다 그렇게 말하기도 하는데, 우리가 또 우리 덕천제일교회가 또 장자교단으로서 장로교로서 또 칼빈을 논하지 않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죠? 예, 칼빈의 제네바 시편가의 책에 보면은 칼빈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어떤 노래를 부를 것인가? 우리에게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도하도록 격려하는 노래가 있어야 된다. 하나님이 하신 일을 생각나게 함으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사랑하고 두려워하고 영광 돌리게 하는 노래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첫 번째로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노래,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증거하는 노래, 세 번째로 신앙을 격려하고 기도하는 노래. 그러니까 이게 제네바시에서 그 공식적으로 발행한 시편가의 서문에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찬송가 지금 660장 정도로 되어 있는데 그 순서 한번 잘 보십시오. 딱 요 순서로 편집되어 있습니다. 요 순서로. 앞부분에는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노래, 성부, 성자와 성령 이런 걸로 쫙 유지되어 있고, 그다음 하나님께서 하신 일, 그다음 마지막이 그 신앙을 격려하고 기도하는 노래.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 요 세 번째 거를 주로 좋아하죠. 예, 막 내 힘든 것만 생각하니까. 예, 막 그래서 앞에는 거의 모르는 부분이 많습니다. 뭐 좀 알다가도 주리 하나님 막 이래 부르죠. 막 예. 우리 막 그런 적 있었거든요. 예전에 일부 예배할 때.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가 지금 부르고 있는 찬송가는 지금 칼빈에 의해서 정의되어졌다, 그렇게 봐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세 번째에 있는 우리 한 거의 200장 이후부터는 어떤 찬양학자는 이걸 그냥 복음성가다라고 그냥 좀 단호하게 정의하시는 분도 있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냐면은 하나님의 일과 하나님이 하신 일과 곡조가 있는 것이 찬송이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이 오류에 빠지는데 어떤 오류에 빠지냐면 주로 하나님을 찬송할 때 하나님을 생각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망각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높이는 내용을 깊이 생각하지 않고 그 곡 자체에 빠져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 성가대 그런 찬양대 그런 일이 있지 않습니까? 곡 자체에 이렇게 심취해버리는 일이 있습니다. 청소년들 수련회에서 제일 빠지기 쉬운 현상이거든요. 막 불을 내려주소서 하면서 막 땀 뻘뻘 흘리면서 막 찬양하고 막 펄펄 흘리면서 막 또 느린 찬양하면 막 눈물 콧물 다 쏟아내고 설교 시작하면 뒤집어 자고 막, 예. 그러다가 또 기도합시다 이러면 또 막 또 눈물 막 하다가, 예, 막 은혜 받았다고 하고 집에 가면 3일 만에 다 까먹고 원점으로 돌아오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애들이? 예, 그러니까 곡이 좋아서 흥얼거리는 거, 뭐 심취하는 것도 좋지만 무엇이 중요합니까? 그 안에 있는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만을 기억하고 또 하나님만을 찬양하고 하나님만을 올려드리는, 예, 우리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로 찬양 대원이란 무엇인가? 찬양 대원이란 무엇인가? <clears throat> 그 제가 우리 교회인가? 우리 교회라고 말하면 좀 이상하겠네요. 어쨌든 예전에 있던 어떤 지휘자가 예배 특순을 했습니다. 나중에 연락이 왔습니다. 자기가 한 특순을 유튜브나 홈페이지에 올리지 말아달라고. 왜 그러십니까? 그랬더니 조졌대요. 예. 예. <laughs> 조진 게 뭡니까 도대체? 예. 박자 음정 잘 맞으면 오진 거고, 예, 안 맞으면 조진 겁니까? 우리가 음악적인 측면에서 아름답고 세련되게 하는 게 중요하고 또 하다가 아쉬운 점이 드러날 수 있죠, 그죠? 약간 음이탈이 날 수도 있고. 근데 불협화음이 나고 박자가 좀 안 맞다고 해서 그것이 찬양이 되지 않는가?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그것을 드린 것이지 나의 능력이 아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린 것이지 내가 잘하고 못하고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 찬양을 받으시는 것에 대해서 조지는 경우는 없습니다. 믿으십니까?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좀 찬양을 하다가 실수했다거나 좀 수준이 낮으면 망했다는 듯이 말하고 생각할 때가 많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드린 건데 자꾸 사람 중심으로 생각하고 빠져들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장 기초적인 원리를 망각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노래 경연대회처럼 사람에게 맞추고 성도에게 맞추고 내 실력을 드러내려는 수단으로 삼는 어떤 유혹에 딱 빠지는 순간 그 상태가 조진 겁니다. 그 상태가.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이렇게 찬양대회 나가면 상을 되게 잘 타거든요. 아시죠? 우리 청년부 중에 아주 이렇게 잘 가르치는 자매가 있어요. 대회 나가는 중고등 학생들을 트레이닝을 잘 가르치는 게 아니라 뭘 잘 가르치냐면 그 찬양을 부르는 순간 하나님 앞에 한 사람의 예배자로서 한 사람, 하나님을 찬양하고 올려드리는 경배자로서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고 바라보는 마음으로 찬양할 수 있도록 이렇게 트레이닝을 시킵니다. 네, 막 보컬 그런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렇게 부르니까 좀 부족하고 나름 좀 죽을 썼다 해도 듣는 사람이 은혜가 되는 거예요. 왜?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찬양이 되니까. 그러니까 진짜 말도 안 되는 수준이 아니면 은혜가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게 뭐냐면 찬양의 가사가 하나님을 높이는 내용을 담고 있고 또 찬양을 드리는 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드리는 믿음을 가지는 거, 그런 다음이 노래라는 것입니다. 조금 부족하게 들려도 하나님이 기뻐 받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왜? 그 가사가 노랫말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품과 사역과 위대한 일들을 드러내는 것이기 때문에 절대로 망하거나 죽쓰는 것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것을 붙들고 있으면 이제 찬양이 무엇이고 찬양대는 무엇이고 찬양팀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고민할 필요가 있죠. 우리 오늘 본문의 1절 2절을 역대상 1장 25장 1절 2절을 한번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군대 지휘관을 더불어 아삽과 헤만과 함께하되 수금과 비파와 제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였으니 그 직무대로 일하는 자의 수효는 이러하니라. 아삽의 아들들은 삭골과 요셉과 느다냐와 아사렐라니 이 아삽의 아들들이 아삽의 지휘 아래 왕의 명령에 따라 신령한 노래를 하며 군대 지휘 신령한 노래를 하며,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군대의 지휘관과 함께 더불어 뽑았습니다. 그러니까 찬양대라는 것은 뭐냐면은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특별히 뽑은 사람들입니다. 이 세 가족이 나오죠. 아삽, 헤만, 여두둔. 군대 장관들이 특별히 찬양 관련 담당자를 뽑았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아삽의 지휘 아래에서 이제 가사를 쓰고 노래를 하고, 여두둔의 자녀들은 수금을 잡아서, 그러니까 이제 악기, 오늘로 치면 뭐 오케스트라 비슷한 거겠죠. 그리고 헤만의 가족들은 나팔을 부는, 그러니까 뭐 관악기겠죠. 뭐 우리 교회 같은 뭐 오르간이라고 볼 수도 있겠고, 좀 더 확장해서 우리 뭐 방송실도 저는 여기에 포함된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그들이 6절에 보시면은 이들이 다 그들의 아버지 지휘 아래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아 여호와의 전에서 노래하여 하나님의 전을 섬겼으며 아삽과 여두둔과 헤만은 왕의 지휘 아래 있었으니, 그러니까 다윗이 찬양대를 조직했고 노래와 수금과 관악기로 찬양을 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뽑힌 사람들, 이 사람들이 바로 찬양대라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 근데 찬양대와 성가대의 차이점 혹시 아십니까? 찬양대와 성가대. 우리 막 이거 혼용해서 막 부르잖아요. 저는 사실 성가대가 좀 입에 붙어 있거든요. 근데 제가 이걸 이제 알아보니까 우리나라 선교 초기에는 찬양대라고 불렀습니다. 근데 이제 6.25 이후, 6.25 전쟁 이후부터 좀 성가대라고 부르는 교회들이 좀 있었고, 나중에는 또 찬양대로 했다가 또 성가대로 했다가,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 단어를 혼용하고 있는데, 굳이 이제 구분을 하자면 이제 국어사전에 그 94년도에 나온 사전에 찬양대를 딱 찾아보면 남녀 기독교 신도로 조직된 합창대, 그렇게 적혀 있습니다. 근데 이제 58년도에 나온 사전에 보면 예수교 신자로 조직된 합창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찬양대라는 단어가 뭡니까? 기독교가 들어오기 전에는 없었던 단어. 그러니까 기독교가 들어오고 조직화되어져 가면서 이제 찬양대라는 단어가 생긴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교 신자로서 세상의 노래를 부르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나님의 위대하신 일을 찬양하는 노래하는 남녀로 구성된 조직이 바로 찬양대다. 그러면 이제 성가대라는 단어, 한번 찾아보면 58년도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잘 들어보셔야 됩니다. 58년도에는 성가대라는 단어가 없습니다. 존재하지 않습니다. 아예 그 말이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6.25 전쟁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고 나서부터 성가대라는 말을 사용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94년도에 국어사전에는 성가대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뜻이 좀 애매합니다. 성가를 부르기 위하여 조직된 합창대. 성가를 부르기 위하여 조직된 합창대. 성가를 찾아보면 그냥 또 애매합니다. 신성한 노래. 신성한 노래. 그러니까 천주교도 다 포함이 되는 거죠. 천주교에 막 그 마리아도 마리아 찬가, 막 마리아도 부르고 자기들이 막 그거 하는 성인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성가라는 말도 우리가 틀린 말은 아니지만 어쨌든 오리지널로 내려가다 보면 찬양대라는 단어가 우리에게 훨씬 적합하고 기독교에 걸맞는 오리지널적인 단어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찬양대는 뭐라고요? 오직 하나님만 찬양하는 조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군대. 저는 그래도 막 자꾸 성가대가 나오려고 하더라고요. 이거 해도. 아무튼 알아서 잘 사용하셔야 됩니다. 막 다른 사람 비판할 때 쓰시면 안 되고, 니 찬양대가 뭔지 아나 이러지 마시고, 네. 어쨌든 우리가 상식선으로는 알아야 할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 노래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조직이고 특별히 뽑힘을 받았다. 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세 번째로 마지막으로 그럼 찬양대는 어떻게 찬양해야 되는가? 네, 우리가 모든 성도님들이 다 찬양을 하시잖아요, 그죠? 네, 성가대도 찬양을 하고 또 우리 다 모든 성도님들이 찬양을 합니다. 근데 이제 공통점이 있는데, 그 공통점이 있고 다른 점이 있는데, 공통점은 뭐냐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노래를 부른다는 거. 근데 이제 좀 다른 점이 있다면 뭡니까? 그 하나님께서 직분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것을 위해서. 네, 직분을 주셨다는 겁니다. 그럼 그렇다고 해서 뭐 계급이 있어가지고 다른 사람이 부를 수 없다, 이건 아니고 과정이 있다라는 거죠. 네, 과정이. 우리 할렐루야 성가대에서는 이제 찬양, 또 성가대란다. 네, 할렐루야 찬양대에서는 한창 코로나 전에는 이제 뭐 그 오디션으로 뽑으려고 하지 않았었습니까? 그죠? 네, 그렇게 어쨌든 과정이 있다는 거예요. 과정.
그리고 또 다른 점이 뭐냐면 반드시 지휘자의 지휘를 받습니다. 2절에 오늘 본문 2절에 보시면 아삽의 지휘를 따라 하거든요. 평소에 우리 막 권사님들 하는 거 하면 마음대로 막 부르셔도 되잖아요. 박자가 틀려도 되고 음이 틀려도 되고. 근데 찬양대는 다릅니다. 음악의 법칙을 따라서 화성에 맞게 전체적인 밸런스의 안목을 가진 지휘자의 지휘를 받아서 섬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 역대상 25장 6절 한번 다 같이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들이 다 그들의 아버지의 지휘 아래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아 아삽과 여두둔과 헤만은 왕의 지휘 아래 있었으니. 아멘. 지휘자의 지휘 아래 있고 또 왕의 지휘 아래 있고. 그러니까 우리 교회 같으면 이제 또 지휘자는 어디입니까? 또 담임 목사님의 지도를 또 따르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찬양대는 지휘자를 따라서 찬양해야 됩니다. 지휘자는 단순히 지휘자만 말하는 게 아니라 또 찬양대장, 또 임원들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찬양대라는 것이 단순히 음악적 기술만을 지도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룩한 조직으로서 영적인 지위까지 다 받는 것. 그래서 우리가 찬양대는 뭐가 있어야 됩니까? 믿음이 있어야 되고, 은혜가 있어야 되고, 하나님을 사랑함이 있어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는 찬미함이 있어야 되고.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우리 찬양대는 예배를 책임지는 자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사람들입니다. 십자가 군병이라 하지 않습니까? 이때 이스라엘 군대가 전쟁할 때 선봉대 쪽에 누가 있습니까? 찬양대가 있거든요. 찬양대가 가지고 관나팔을 빡 부르면서 찬양을 하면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그 이스라엘 군대의 사기를 진작시키고 전투력을 상승시킵니다. 옆 사람한테 한번 물어보시겠습니다. 지금 전투력 상승하고 있습니까? 전투력 상승하고 있습니까 지금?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잘 불러야죠. 그래서 잘 불러야 됩니다. 익숙하게 익숙하게 잘 불러야 됩니다. 우리가 은혜로 한다고 하면서 그냥 대중대중 부르는 것이 아니라 익숙하게 잘하는 거. 익숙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연습해야죠. 연습 많이 해야죠. 그래서 연습 시간에 늦지 않게 도착을 하시고 시간에 맞게 도착을 하셔서 지도를 잘 받고 한 마음과 한 뜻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 우리 그 1만 시간의 법칙 들어보셨죠? 그 세계 최고 수준에 도달한 사람들을 보면 그것에 들인 시간이 1만 시간 이상 되더라 라고 하는 그 말콤 글래드웰의 어떤 이론입니다. 실제로 그 사람 책에 보면 그 세계 최고의 음대를 갓 입학한 그 신입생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 중에 이제 뭐 레슨 교수나 또는 뭐 괜찮은 플레이어가 아니라 세계 정상급 플레이어가 되겠다라고 하는 학생, 그러니까 딱 20살, 10대 후반의 학생들 개인 연습 시간을 측정해 보니까 이미 그때 8,000시간이 넘어 있더랍니다. 개인 레슨 시간이 아니고 개인 연습 시간.
10대에 이미 1만 시간 가까이 개인 연습을 한 거죠. 우리가 아마 만약에 20분만 매일 연습을 해도 지금보다 굉장히 더 능숙하게 할 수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20분이면 일주일에 2시간이고 1년이면 100시간이고 10년이면 1000시간입니다. 성가대 찬양대 10년만 하면 그 세계 최고 수준의 사람 10% 이상 되거든요. 그러면 거의 준프로급 아닙니까? 장인의 능력이 10%인데. 그러니까 우리가 뭐가 필요합니까? 하나님 앞에 나의 시간과 마음과 정성을 들여 준비하는 것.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충분히 익숙하게 잘 준비하여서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우리 찬양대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만 높여드리는 것, 하나님만 찬양하는 것. 마지막으로 잠깐 이야기를 드리고 끝내자면, 그 어떤 분이 다른 목사님이 다른 교회 강사로 초청을 받아가지고 이제 말씀을 전하시러 갔는데 우리 교회처럼 아주 은혜가 넘치는 교회였답니다. 그리고 이제 찬양이 아까처럼 한창 하고 있을 때 이제 딱 자리에 앉았는데 그 이제 찬양 한창 하고 있을 때 그 예배 전 찬양, 그래서 맨 앞에 앉아 계신 어떤 분이 찬양하는데 막 자기 뺨따구를 계속 치면서 찬양을 하고 있더래요. 자기 뺨따구를 계속 치면서. 그래갖고 뭐 그 강사 목사님이 교회마다 저런 분이 있지. 귀신 들렸는가? 죽기 사역을 해야 되나 하는데 또 어찌해야 되나 고민을 하고 기도하면서 고민을 하고 있는데 또 조용한 찬양하니까 가만히 또 찬양하시더래요. 그래갖고 또 갑자기 빠른 찬양으로 또 하니까 또 갑자기 뺨따구로 때리고, 큰일 났네. 이래가 말씀을 전하겠나. 그러면서 이제 설교 말씀을 전하러 딱 올라갔는데 또 그때는 또 가만히 계시더래, 다행히. 그래갖고 이제 예배 다 마치고 은혜 가운데 마치고 이제 저 뒤에 가셔서 이제 성도님 나온다고 인사하는데 그 뺨따구 치는 미친놈도 나오더래요. <laughs> 긴장이 되더래요, 목사님이. 이거 어떡하지? 했는데 자세히 보니까 팔 한쪽이 없으신 분인 거예요. 팔 한쪽이 없어가지고 찬송을 하면서 하나님을 기쁨으로 찬양하고 싶은데 이제 자기 뺨을 때리면서, 자기 뺨을 때리면서 박자를 맞추면서 기쁨으로 찬양을 올린 거예요. 그 목사님이 그걸 보고 굉장히 회개를 많이 했다 그럽니다. 우리가 노래 잘하는 거 중요합니다. 근데 그 안에 그 마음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그게 무엇이 되겠습니까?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을 진정한 사랑으로 찬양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찬양대도 뭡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진정으로 올려드리는 우리 찬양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호흡하는 모든 만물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듯 우리도 마땅히 의무와 기쁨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찬양하고 기쁨으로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덕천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